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있는 예배, 예수님께 온전히 집중하는 예배, 하나님만 전심으로 높여드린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음을 다해 예배하고 십자가를 붙들고 예배하길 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먼저 지난 한 주간의 우리의 죄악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저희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자격 없는 저희를 자녀 삼아주시고 하늘의 온갖 신령한 것들을 상속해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갑니다. 살아계신 성령님, 우리의 예배 가운데 오셔서 다스려 주시고 자유롭게 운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완전히 뒤덮어 주시는 예배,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껏 일하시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의 모든 초점이 사람도 음악도 환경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다시 불타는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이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의 영적인 연약함이 치유되고 육체적인 연약함 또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깨지고 상한 것들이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구원의 기쁨이 너무 흘러넘치고 가슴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감사가 흘러넘치고 하늘의 평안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근심과 걱정은 사라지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더욱 강하게 커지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꿈과 비전을 가슴에 품고 돌아가 한 주간을 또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준비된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예배하는 성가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찬양 가운데 놀라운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은혜가 넘치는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향, 영상, 주차, 안내로 섬기는 모든 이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게 하시고 섬김이 기도가 되고 봉사가 찬양이 되고 헌신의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셔서 교회를 채워나가는 저들의 예배하는 모습을 통해 함께하는 예배하는 이들 모두 하나님을 깊이 예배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하신 말씀 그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마음에 받아들이고 온전히 섬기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이들을 위해 몸과 마음으로 봉사하는 교사를 기억하셔서 그 헌신을 귀히 받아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말씀을 증거하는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말씀, 진리의 말씀, 소망의 말씀이 선포될 때 듣는 이마다 그 심령이 뜨거워지고 내면이 변화되고 영이 다시 살아나고 삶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기도가 회복되고 찬양이 회복되고 우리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의 모든 순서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찬양과 기도와 말씀과 헌금과 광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훼방하는 악한 것들을 물리쳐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로만 집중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빛으로 우리 영혼을 환하게 비춰주시고 그 영혼이 온전히 주님의 다스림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이 깨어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인간적인 것들을 주님의 휘장 뒤로 감춰주시고 오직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만 우리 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사랑이 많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9장 13절로 19절 말씀. 구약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739쪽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9장 13절로 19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여 싸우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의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아멘.